오전 세 시 십 분 녹동항으로 출발합니다. 제주도에 장비 납품할 게 있어가지고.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일단 여기 찍고 가.
천안 논산고속도로, 순천 완주고속도로로 안내할게요.
그 장비를 내려주시는 기사님이랑 오전 일곱 시에 만나기로 했기 때문에
통행요금은 만 이천구백오십 원입니다.
시간 여유 충분합니다.
경로상 출발 지점까지는 지도를 참조해서 주행하세요.
출발! 자, 녹동항에 도착했고요. 바다의 아침인데 생각보다 그렇게 춥지가 않아요. 안녕하세요. 장비 그 선적 예약했습니다.
장비는 내렸어요?
아직 안 내렸어요. 어디에 내려야 돼요?
배 안에다 내려야 되거든요.
이게 진짜 크다. 승선하기 시작해요. 타래요, 빨리. 여덟 시 반밖에 안 된 것 같은데? 이십이 분인데 왜 사람들이 다 타지? 못 탈 것 같아가지고 그냥 먹다 버리고 왔습니다. 왠지 장비를 출고하는 그런 행위들이 좀 멀리 갈 때는 여행 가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요. 아, 라면 괜히 먹고 버렸네. 여기도 먹을 수 있었네. 에이. 아, 밥도 있네. 객실에 왔는데 이 오 톤 이상 화물 기사님들 전용 수면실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잠을 못 자는 관계로 자야겠습니다. 네, 이곳은 차량 선적장인데 어, 장비 보관할 수 있게 이쪽에 자리가 있어요. 예, 맞습니다. 이제는 Myanmar 비밀번호를 써줘야 돼요. 사장님 거 휴대폰 번호, 뒷번호 이렇게 해서 오케이 위로 올리고 내리고 오케이 해서 넘기시면 되세요. 약간 분위기가 느와르 영화 같은 느낌인데?
어떻게 식사는 하셨어요?
아니, 이따, 이따 먹게, 같이.
어.
어, 언제, 언제 갈라고?
어, 저는 여기 가족들이 지금
어, 아, 아, 같이 합류해야겠네?
여행을 와 있었어요. 예. 그래가지고, 예. 그래서 원래 오늘 복귀 예정이었는데, 제가 여기 출고 잡혔다고 하니까 하루 더 있는다고 해서, 예.
어. 음.
식사하고 전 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바로 어디, 어디로 가야 돼?
제주항 쪽이라고 했어요.
아, 근처구나.
요 근처.
어, 잘 됐네.
예, 예. 예.
이거 좀, 어, 이거 먼저 좀 같이 좀 하게.
아, 예. 가시죠.
아, 이거, 이거, 이거.
어떤가요?
이거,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지, 지금 영상 찍는 거예요?
아, 예. 저, 제가 뭐, 본업은 중장비 판매하지만, 유튜버 겸, 예.
음, 음.
혹시 못 보셨나요?
안 봤지. 뭘 알아야.
아, 사장님 약간 유튜브 별로 안 좋아하십니까, 혹시? 유튜브 하면 저 다 아는데.
아니, 그 뭘 알아, 저, 유튜브 주소를 알아야.
아, 알겠습니다. 제가 한번 보내놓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따 먹게, 같이.
사장님 급하신 일이 있다고 먼저 가셨습니다. 어, 이건 계획이 없던 계획인데 저는 고객이랑 밥을 먹고 싶었으나 고객이 바쁘다고 하셔서 어쩔 수 없이 혼자 남게 됐습니다. 아, 자, 이제 제주 여행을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처남이 맛집이라고 소개시켜준 곳에 와봤고요. 곰막이라는 식당입니다. 이 영업의 장점은 일단 전국의 맛집을 많이 체험해 볼 수 있다. 그래서 맛있는 집을 좀 많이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이게 회국수?
음.
네, 회국수.
정말 밥을 덜어놓은 그릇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밥을 다 먹고 물을 붓고 덮어놓는 거 아니야?
음. 애기 발가락, 엄지발톱 보면 깜짝 놀라겠다.
근데 쟤 왜 양말이 하나 없어?
너.
어.
전
근데 더 이상 양말이 아니라 장화야. <laughs> 서 있어.
잠깐만, 잠깐만.
밥 먹으러 왔습니다. 이 전복회랑 전복 전문적으로 하는 이 대우정이라는 식당. 일단은 이 삼 인 세트로 네 명인데 삼 인 세트로 밥 한 공기 추가해가지고 주문했어요. 이 미식가 처제분이 먹어보고 반찬이 합격이라고 합니다. 밑반찬 그래서 어, 나온 지 일 분 만에 다 먹고 다시 리필해 왔어요.
다 드세요.
갈치 속젓에 예, 전복에 생채, 시금치.
해 원래. 어, 어디?
이게 옥돔, 이게 고등어. 밥 줘주세요. 저 돌솥밥 별로 안 좋아해서.
응, 거짓말하지 마세요. 비비지 마.
젊은 친구가 양보해준다니까 감사하지.
그냥 퍼먹어, 엄마.
마가린을 넣어서.
뭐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들었어? 난 내가 애, 내 애가 울면은 밖에 놔둘 것 같아.
좀 더우는데? 아, 요즘 실제 아주 잘 터졌어. 칭찬해, 칭찬해.
마음에 들어?
아, 아주 마음에 들어.
어, 훌륭합니다.
처음 봐봐, 저것도.
그러니까. 이게 돈?
음, 네, 고등어.
음, 고등어 맛있어.
뭐 하나씩 다 시켰다고?
예.
우유는 안 시켰지? 어.
우유까지 하면 대출 받아야 돼요.
아, 확인, 확인, 확인. 이렇게 세 개?
제주도 출장 끝! 어, 힘들었다.